안녕하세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자, 문상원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제 바로 다음 달 4월 달에 이제 일본으로 오실 텐데, 일본에 가서 살 텐데 알바 같은 거 이제 면접할 때, 면접 볼 때 팁이 있으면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기대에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서 기대를 많이 해주셨는데, 면접이라는 게 사실 팁이랄 게 없어서 제가 이거를 팁, 그러니까 하는 방식을 이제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내 경험을 이제 썰로 한번 풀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자격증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특출난 게 뭔가 없고, 이력서도 쓰면요 그냥 내 사진이랑 이름이랑 내 인적사항, 뭐 초중고 졸업, 뭐 면허증, 군대 끝. 아, 진짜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좀 돌이켜보면은 이것저것 많이 배운 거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뭐도 조금씩 하고 뭐도 조금씩 하고 뭐 워드, 엑셀, 뭐 컴퓨터 뭐 다 막 조금씩 조금씩 다 했어요. 조금 조금씩 다 했는데 자격증이 없네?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제가 그래도 일본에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잘 살고 있는, 잘 살 수 있게 해준 많은 일들을 거쳐왔는데, 그 일들 되게 감사하죠. 저를 써주셔가지고 일본어도 안 되는 저를 맨 처음에 받아주신 그 일본 가게가 제일 지금 막, 에? 이런 말 좀 웃기지만 따뜻하게, 마음 따뜻하게 느끼고 있고요. 그 뒤로는 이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난 것 같고, 당연히 저도 추노 경험도 있습니다. 먼저 면접을 보실 때 제일 걱정하시는 게 이제 일본어의 그 실력에, 일본어를 내가 얼마나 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자신감이 달라지실 거예요. 왜냐면 여긴 일본이기 때문에 내가 일본어를 이 정도는 해야 면접을 봤을 때 뭐 이게 한 번에 되지 않을까 라고 이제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 제가 보기에는요, 어찌됐든 타이밍과, 어찌됐든 타이밍입니다. 어찌됐든 타이밍. 보여지는 모습, 나한테서 보여지는 모습. <laughs> 타이밍이라는 얘기는, 만약에 가게에서 사람이 절실하게 필요해요. 만약에 절실하게 필요한데 이 가게에서 사람을 막 구하고도 있는데 안 구해진다. 안 구해지는 경우에 내가 면접을 봤을 때 거의 높은 확률로 채용이 되죠. 더군다나 이제 뭐 무슨 비자로 오실지 모르겠지만 시간 제약이 없습니다. 뭐 오전에 나가도 되고 오후에 나가도 돼요. 마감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 말 한마디면은 그냥 무조건 되는 거죠. 일본어 쪽이랑 좀 한국 가게랑 이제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신오쿠보에서 살고 있고, 일본 쪽으로 면접을 보러 갔을 때 당연히 이력서를 일본어로 써야 되죠. 그 이력서를 이제 이왕 쓰시는 거, 이왕 쓰실 때 한 3장 정도는 써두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걸 만약에 자기가 이걸 써가지고 가지고 갔는데, 냈는데, 결정이 되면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놓고 집에 왔는데 연락이 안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저도 겪어봤고요. 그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보다 보다 더 일을 잘할 것 같고 뭔가 말을 잘 들을 것 같고 그런 애가 있으면은 그런 애를 선택하겠죠. 입장을 바꿔봐도 내가 오고 뭐 막 엄청 일을 잘할 것 같이 막 착해 보이는 애가 오고 이러면은, 아, 액면가는 되게 막 좀 싹 바가지고, 내가 말하고도 진짜 그런 경우가 생길지 모르니까 이력서는 한 번 쓰실 때 그냥 한 3장 정도만, 3장 안에 붙겠다라는 심산으로. 근데 이 3장 말고도 한국어로도 쓰셔야 돼요. 한국 식당이나 이런 데 가시면 이제 뭐 다 홀 스태프들이 다 한국인이고 매니저도 한국인이고 사장도 한국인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굳이 일본어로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한국인끼리 뭐하러 일본어를 써가지고 합니까? 한국인인데 한국어로 쓰는 게 더 낫지. 그래서 면접을 보러 가시면은 제가 전에 이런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첫인상이 되게 중요하다. 처음에 보이는 모습이 그게 이제 쭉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되도록 첫인상만큼은 뭔가 좀 깔끔하고 단정하고 내가 되게 말을 잘 들을 것 같고 일도 잘할 것 같이, 그리고 야루끼라고 하는데 그 야루끼, 내가 할 수 있다, 뭐 자신이 있습니다, 이걸 표현하는 걸 야루끼라고 해요. 그래서 뭐 그 동유모 같은 데에서 이제 뭐 알바 구인구직 하시는 글들 보면은 뭐 야루끼가 충분하신 분 찾습니다 라고 써있는데 그 야루끼가 그 야루끼예요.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뭐든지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자신 있어요. 이게 야루끼입니다. 어필만 적당하게 잘 된다면 한 방에 오케이 쉽게 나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제가 일본 식당에 먼저 면접을 보러 갔을 때 식당인데도 불구하고 정장 빼입고 간 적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정장 입고 막 설거지, 그날 인력이 부족해가지고 설거지도 막 하고 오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laughs> 어찌됐든 굳이 그렇게 정장을 입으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평소보다 더, 프리한 복장보다는 좀 더 이제 조금, 아, 나 오늘 좀 면접 보려고 좋은 모습 보이려고 갖춰 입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한국이든 뭐 외국이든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일본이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인상을 안겨주기 위해서 옷을 딱 깔끔하게 차려입고 나가서 최대한 정중해야죠. 일본 사람들도 정중한 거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이 오히려 한국보다 더더욱 그 예의를 중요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내가 엄청나게 이렇게 낮춘 자세로 가게 면접 보러 들어갔는데 나보다 어려 보이는 애가 나를 맞이하더라도 정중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면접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뭐 90도로 인사를 해주면서 그러면 알아서 뭐 전달을 해주겠죠. 근데 여기서 이게 꼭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내가 막 90도로 인사를 하고 면접 보러 왔습니다 이러면서 면접 딱 조금 웃는 상으로 이렇게 전달을 했을 때 일하는 알바생이 듣고 그걸 이제 텐초한테 말하러 가지 않겠습니까? 말하러 가면서 텐초 지금 면접 보러 온 사람 왔어요. 첫인상에 되게 괜찮은데요? 라는 말 한마디만 나오더라도 이건 오케이입니다. 거의. 일본어를 내가 잘 말하지를 못하고 잘 듣지를 못해서 걱정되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으실 텐데, 아, 니혼고 마다마다 헤타데스 벤쿄시테마스 이런 말 한마디만 처음에 깔아놔도 딱 그 상대방에 맞게 텐초가 딱 듣자마자 아, 뭐 그 느껴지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얘는 이 정도면 알아듣겠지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줄 겁니다. 되게 쉬운 일본어만 골라서.
혹은 이제 바디랭귀지도 통해서 왜 여기에다가 알바를 신청하게 됐는지 지원 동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볼 때가 있는데, 일본 식당이라면은 당연 내가 지금은 일본어가 미숙하지만 일본어를 배워가면서 일본인들과 이렇게 같이 일을 해보면서 일본 친구도 사귀고 싶고 이렇게 좀 더 일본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 한국 식당보다는 일본 식당에서 일하는 게 보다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어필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야루끼도 어느 정도 보이면서 나는 일본어가 주목적이다 라는 걸 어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일본 식당에서는 받아주지 않을까 싶네요. 알바 면접으로 온 인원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선택하는 거면은 조금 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일본어 잘하는 사람 뽑겠죠 뭐. 문제가 되지 않을 사람들. 근데 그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일본어 잘하는 애랑 일본어를 이제 배우면서 막 열심히 하겠다는 애랑 많은 고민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얘를 쓰면은 탈도 없고 좋을 것 같은데 아 얘가 좀 안쓰럽다 이거지. 그래서 굳이? <laughs> 뭔 말하는지 모르겠네. 한국 식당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야루키밖에 없습니다. 뭐 일본어 어느 정도 아니, 뭐 어느 정도 되니, 뭐 만들 줄 아니, 뭐 음료수 같은 거 말 줄 아니, 술 같은 거 좀 알고 있니? 이게 술도 명칭들이 되게 많아요. 뭐 링고사와, 레몬사와, 그 사와가 너 이거 사와 이게 아니라 그 술이 소주랑 그 탄산이랑 섞인 걸 사와라고 하거든요. 뭐 레몬사와, 거봉사와 뭐 엄청 많아요. 근데 그걸 또 이제 일본어 발음으로 레몬사와, 교호사와, 막 그렇게 우롱하이 뭐 이렇게 되게 많은데 그런 거 이제 물어볼 때가 있어요. 뭐 이런 거 만들 줄 아니? 뭐 레몬 사와 만들 줄 아니? 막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그거 되게 쉽다고 들었습니다. 만드는 거. 소주랑 탄산이랑 합쳐져 있는 그거 아니에요? 그 기계에서 이렇게 내리고 그 레몬 시럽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해보지는 않았더라도 어차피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도, 거기서 일하는 한국인들도 처음에는 다 몰랐을 거야. 처음에는 다 몰랐으니까, 아, 제가 뭐 만들어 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뭐 이제 식당 다니면서 마셔도 봤고, 어떻게 만드는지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자신 있어요. 알려만 주신다면은 할 수 있어요. 그런 자신감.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막 일본어 어느 정도 하니, 일본어 뭐 이라샤이마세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겁니다. 이라샤이마세부터 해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확실하게는 안 되지만 한국 식당에서 쓰는 그 간단한 일본어들이 일본 많은 체인점들 중에 그 네팔 애들이나 베트남 애들 막 이제 알바로 많이 쓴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일본어 하는 것보다 한국 애들이 그냥 어설프게 일본어 하는 게 더 잘해요. 발음도 더 잘 들려. 오히려 이해도 빠르고. 더군다나 그 베트남 애들은 그 일본어도 막 경어도 안 써요. 그냥 반말해요. 오미즈 구다사이 이러면 이요? 고래 오미즈? 막 이러면서 줘요. 그런 거에 반면에 이제 외국인이니까 뭐 이해를 해주니까 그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외국인 어드밴티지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식당에서 일하는 것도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본인들은 좀 원래 좀 착해가지고 다 이해를 해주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실수를 해도 아, 뭐 한국인이니까 모를 수가 있구나 뭐 라는 식으로 이제 뭐 경우들이 있으니까. 근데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일 얘기로 들어갔는데 하여튼 면접 보실 때는 무조건 자신감입니다. 야루끼.
야루끼를 제일 많이 다뤄요. 알바 하려고 생각하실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당연히 알바생들한테 드는 생각, 돈은 똑같은데 여기가 일을 덜 한다. 이러면 일로 가지 않겠습니까? 굳이 굳이 돈 받는 돈이 똑같은데 왜 일을 더 하는 데로 가겠어? 일을 덜 하는 데로 가야지. 저는 그쪽이에요. 그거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나쁜가? 맞는 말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뭐 사장님들, 점주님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이게 안 입고 올 장면이 되실 수 있는데, 알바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어느 정도 생각이 다 일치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똑같은 일인데 누구는 일 이만큼 더 하고 누구는 일 이만큼 하고 똑같은 돈을 받는다면은 이게 기분 나쁘거든요. 일로 가야지. 열정페이다 뭐다 얘기도 많은데, 아마 일본에서 점장을 하고 계시거나 매니저이신 분들, 매니저 이제 알바생을 뽑고 관리하는 사람들도 다 겪어왔을 길이고, 이 식당에 있는 경험이 있는데 이 식당으로 새로 옮기게 되면은 어차피 처음부터 배워야 돼요. 내가 일을 해본 경험은 있어도 여기 이 식당에 대한 그 룰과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적응해야 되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굳이 막 그 없는 경험, 굳이 막 말하실 때, 나 이런 식당에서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필해봤자 좀 기대감만 상승시켜줄 뿐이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모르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고자 하는 마음만큼은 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라는 정도의 어필. 제가 그런 적이 있어요. 일본 식당에서 6개월 일해봤습니다. 음료수도 다 말아봤습니다. 이랬다가 괜히 한국 식당에서는 또 이게 좀 음료수 제조하는 것도 다르고 시럽 넣는 방식도 다르고 뭐 비율도 다르고 뭐 그렇더라고요. 아, 얘는 그 식당에서 일해봤으니까 다 알겠지? 라는 식으로 기대감만 부풀려 놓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냥 저 한국 식당 뭐 이거 일본에서 일하는 거 처음입니다. 다 처음이라고 하세요. 처음이라고 해야 뭔가 이제 문제가 발생해도 아, 얘는 이제 뭐 처음이니까 이제 뭐 용서가 되죠. 근데 일을 뭐 졸라 많이 해봤대. 뭐 경력도 좀 스바라시해요. 그런데 얘가 와가지고 실수를 해. 근데 얘가 이제 그 용서가 되겠냐고요. 처음 일해보고 뭐 이렇게 일한 지 얼마 안 된 애한테 뭐 뭐라 말 못한단 말이에요. 경력 있는 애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일한 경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어필을 했다가 이런 거를 어필하면은 그 연수기간 안 하겠지라고 생각했던 경우도 있는데, 아, 연수기간은 다 있습니다. 연수기간은 어느 정도, 왜냐면은 내가 다른 식당에서 막 일해봤자 여기 와서는 처음 일하는 거예요. 룰도 모르고 뭐 어떻게 하는 진행 방식도 모르고 어차피 배워야 되기 때문에 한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의 연수기간은 무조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요. 연수기간 없는 것부터 시작하면은 정말 타이밍이죠. 그거야말로. 정말 일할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연수기간을 한다고 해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아무나 오십시오라는 가게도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도 고려해가지고 우리 상원님께서 물어보신 물어보신 그 면접 팁에 좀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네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일본어가 아예 안 되더라도 일단 한국 식당에 들어가도 한국 식당에서 이제 배워가면서 일하면 되지. 문제는 이제 한국 식당이 조금 그 빡셉니다. 일하는 정도가 좀 빡세요. 왜? 지금 신오쿠보는 아직도 되게 막 한류 붐이 막 짜글짜글짜글한 가게이기 때문에 아직도 많이 바쁜 상태입니다. 일본 식당에 비하면 많이 바쁘죠. 그런 거를 염려해 주시고, 제가 처음에 되게 걱정 많이 했거든요. 아, 이거 막 실수하면 어떡하지? 어떻게 뭐 이렇게 잘못하면 어떡하지? 걱정 많이 했는데, 아, 뭐 살다 보니까 이제 뭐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더군다나 나는 외국인이잖아. 일본어 좀 못할 수도 있지. 뭐 어때요? 일본어 못해도 손님이 다 이해해줘요. 손님이. 일본인들이 아, 그래도 뭐 열심히 간바때루네. 나 한국에서 일본까지 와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격려도 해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 거 보면은 뭐 외국인 어드밴티지는 자, 그런 거로 저도 다음에 건수가 생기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뵐게요. 짜나.